안녕하세요. 신세계그룹 뉴스픽의 김세연입니다. 신세계그룹 18개 계열사의 역량이 총동원된 역대급 할인 행사 대한민국 쓱데이에 모두 득템의 기회를 잡으셨나요? 이마트는 쓱데이 당일 트레이더스와 전문점을 모두 합쳐 1,000억 원가량의 초특가 물량 공세를 펼치는가 하면 쓱닷컴의 국민용돈 100억은 발표와 동시에 연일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랭킹! 신세계 TV쇼핑의 오싹한 라이브는 4시간 생방송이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들썩였던 바로 그날, 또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대한민국 쓱데이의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그럼 11월 첫째 주 뉴스픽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1월 2일 단 하루, 대한민국 최초의 쓱데이가 선언된 날.
대한민국 쓱데이를 맞아 우리는 아래와 같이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오늘 하루 초특가를 약속한다.
이 품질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고기가 좋더라고요.
쓱데이 득템했어요.
쓱데이 최고예요.
쓱데이 화이팅!
이날만을 기다렸다. 지난 토요일 국내 최대 쇼핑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11월 2일 하루 동안 역대 최대 규모로 행사를 준비한 이마트에는 오전 일찍부터 고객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쓱데이와 개점 26주년 기념 프로모션을 함께 기획! 10년 전 전단 가격보다 싼 가격 행사를 시작으로 구매 빈도수가 높은 바나나, 기저귀, 세탁세제 등 27개 품목을 대상으로 1+1 행사를 진행했고요.
자, 오늘 1+1으로 딱 600개 한정. 자, 오늘 볶음조림 멸치 250g. 자, 1+1입니다.
최대 할인 50%의 파격가 상품을 점포별 한정 물량으로 준비! 발빠른 분들의 득템이 이어졌습니다.
와인을 많이 사고 이거 뭐예요? 일단 레드는 2개, 두 박스에다가 화이트 10박스.
10박스?
예. 그리고 나머지는 뭐 고기 같은 거 사겠죠.
전단지 받아보고 이제 내 모바일로도 확인하고 왔습니다. 너무 싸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구마도 사고 여러 가지 많이 샀어요.
정말 바쁘긴 바빴는데 오랜만에 그 장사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정말 활기차고 오랜만에 정말 즐거운 그거였고요. 이번 쓱데이처럼 정말 즐겁고 열심히 장사가 잘 되는 이마트 성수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재미있는 이벤트하고 물건 싸게 살 수 있는 행사가 있으면 이마트를 다시 찾아주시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희도 힘이 나고요. 11월 2일 날 손님이 많으니까 바빠도 힘든지 모르고 참 즐거웠던 것 같아요.
한편 신세계 TV쇼핑은 오싹한 라이브를 4시간 특집 생방송으로 파격 편성하였는데요.
정답은 뭐죠? 정답 발표합니다. 정답은요? 대한민국 쓱데이! 그렇죠. 대한민국 쓱데이 오늘입니다.
이제 스타필드로 넘어가 볼까요? 총 50개의 캐릭터들이 총출동하는 퍼레이드와 초대형 럭셔리 대한민국 쓱데이 요트를 전시하고 온 가족이 함께 즐기며 쇼핑할 수 있는 볼거리가 가득했습니다. 무려 18개의 계열사가 한마음이 되어 대한민국 대표 쇼핑 축제를 만들었는데요. 과연 첫 번째 쓱데이를 경험한 고객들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사람들이 많아서 놀라긴 했는데 생동감이 좀 넘치는 것 같고 쇼핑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쓱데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놀러 왔는데요. 네, 너무 이제 재밌고 또 이제 올해만 하지 않고 또 쭉 계속해서 이런 좋은 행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쇼핑 축제는 이제 신세계그룹이 책임지겠습니다. 득템의 기회는 오직 단 하루! 대한민국 쓱데이! 내년에도 또 만나요!